그때 당시에 뭐 한 칠십억 벌으셨다는 얘기가 있어서.
맞아요.
더 벌었는데요.
아홉 식구가 이제 저희가 그때는 이제 조카서부터 그러니까 두 언니, 얘가 셋째니까 신세 안 진 사람이 거의 없죠.
아유.
대학 들어가면 대학 드는 대로, 또 누가 집안에 무슨 뭐 일을 그 공적으로 행정적으로 뭐를 해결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으면은 돈 들어가는 것도 들어가는 거지만 그런 것까지 얘가 다 신경을 썼어요. 어떻게 보면 집안의 기둥이라고 봐야죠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마진이가 좀 미안한 생각이 더 많았죠. 형제들이나 다른 집들 보면은 돈이 많다 그래서 막 서로 도와주고 막 이러는 거 그거 쉽지 않거든요.
우리 엄마가 늘 나한테 대들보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우리 집 대들, 대들보고 우리 집 기둥이지. 네가 있으니 다행이지. 너 없으면 어떡할 뻔했어. 막 이런 얘기를 엄마가 미안하니까 나한테 했겠지. 근데 저는 때로는 혼자 있으면 막 슬펐어요. 예. 저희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. 오십육 세 주무시다 이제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, 음, 당돌한 여자 나오던 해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아버지 그 화장해서 제가 뿌려둔 나무 앞에 가서 아버지가 다 못다 한 거 내가 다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. 자식들이 밭을 밟혔을 텐데 아버지 이 노래 띄워갖고 한번 들어봐봐. 그래갖고 들려줬지. 이 노래 잘 되면 내가 여기서 버는 돈은 아버지 자식들하고 엄마하고 아버지 자식들한테 내가 다 쓸게. 내가 그랬거든요. 근데 전 그 약속 다 지켰어요. 그동안 돈은 내 몸을 빌어서 식구들한테 하라고 준 돈이었구나. 음, 그냥 그런 생각으로 지금은 아프지만 않으면 된다.
안 아팠으면 좋겠어요. 더 안 나빠지면 좋겠고, 지금같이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웃음 주고, 이제 주경이가 다니는 곳에서는 항상 웃음이 있고 사람들이 이제 즐길 수 있잖아요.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니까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